오늘 주백성교회 큐티 본문은 누가복음 7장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중에서 우리가 특별히 집중적으로 살펴볼 말씀은 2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 주시기를 청한지라. 이에 그들이 예수께 나와 간절히 구하여 이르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보내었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 보매 종이 이미 나아 있었더라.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주제는 우리가 무엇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입니다. 우리가 무엇으로 하나님을 놀라시게 할 만큼 기쁨을 드릴 수 있겠습니까? 성경에서 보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에 대한 표현들이 있습니다. 스바냐 3장 17절 말씀을 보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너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인 우리를 향하여 기뻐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며 기뻐하십니다. 마치 밤새 실컷 잔 아기가 아침에 일어나 기분이 좋아서 옹알이를 하는 모습을 보는 엄마의 마음처럼 그저 아기가 웃는 모습을 보고 옹알이를 하는 모습을 보고 너무 이뻐서 견딜 수 없을 정도로 기뻐하는 마음이 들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고 기뻐하십니다. 이렇게 우리의 존재 자체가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즐거움이 되시지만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을 기쁘게 하고 기쁘시게 하고 그 이상으로 예수님을 놀라게 한 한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누구입니까? 바로 로마의 한 백부장입니다. 로마의 한 백부장이 어떻게 예수님을 놀라게 하고 있습니까? 이 백부장은 자신의 종을 위하여 예수님께 치료를 간절하게 부탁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2절의 말씀에 보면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 주시기를 청한지라. 이 백부장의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동일한 내용을 가지고 있는 마태복음 8장의 말씀에 보면 이 종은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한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백부장의 종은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있고 심한 고통을 당하면서 죽어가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당시에 노예는 소유물에 불과했습니다. 돈을 주고 사고 팔 수 있는 그런 소유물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백부장은 이 노예를 어떻게 여겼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백부장이 종을 사랑한다고 하였습니다. 누가 노예를 사랑하겠습니까? 노예는 사랑의 대상이 아니라 불임의 대상이었습니다. 노예는 노예일 따름이었습니다. 노예가 형제가 될 수 없고 자식이 될 수 없고 친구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부장은 종을 자신이 사랑하는 가족처럼 대하였습니다. 종이 노예일지라도 자신의 가장 가까운 한 사람으로 여겼다는 말입니다. 이것은 그 당시 일반적인 일이 아니라 아주 특별한 일이었습니다. 백부장은 하인의 고용인이 아닙니다. 사장도 아니고 주인도 아닙니다. 사장도 아니고 주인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하인을 노예로 대한다고 해서 누가 뭐라고 할 사람이 없었을 것입니다. 오히려 이것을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늘 그렇게 하는 문화였고 오래전부터 그렇게 해왔던 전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백부장은 자신의 노예를 귀하게 여기고 소중하게 생각할 뿐 아니라 더 나아가서 사랑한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백부장의 인간됨이 얼마나 훌륭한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백부장을 기뻐하신 것은 백부장의 인간됨이 훌륭해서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백부장을 기뻐하신 것은 백부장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서 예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무엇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을 가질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 백부장은 하나님을 진실로 경외하는 자였습니다.
오늘 본문 3절의 말씀에 보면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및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 주시기를 청한지라. 왜 백부장은 자신이 직접 예수님을 만나지 않고 유대인 장로들을 보내고 친구들을 보내서 예수님에게 자신의 뜻을 전하는 것일까요? 이것을 보면 이 백부장이 예수님께 예의가 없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집 근처까지 오셨을 때에는 친구들을 보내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감당하지 못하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본문 6절의 말씀에 보니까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3절에서는 예수님을 모셔오라고 유대인 장로들을 보내더니 이제는 친구들을 보내서 집에 들어오시지 말라는 말을 전합니다. 이것을 보면 백부장이 예의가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백부장이 왜 이렇게 행동하는 것일까요? 왜 이렇게 예의 없는 행동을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백부장이 이방인이었기 때문입니다. 백부장은 유대인들이 이방인을 어떻게 대하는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을 죄인을 취급하고 부정한 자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면 역시 부정하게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비록 이 백부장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건한 이방인이었지만 다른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죄인의 집에 들어오심으로 부정하게 되거나 부정하게 되는 것을 꺼리끼는 불편함을 드리지 않으려고 이렇게 말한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백부장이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모시려고 하지 않은 것은 교만해서도 아니고 예의가 없어서도 아니고 예수님을 배려해서 한 행동이었습니다. 더 나아가서 백부장은 하나님께 대하여 어떤 일을 했습니까? 4절과 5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에 그들이 예수께 나와 간절히 구하여 이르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하니. 이 백부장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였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여 회당을 지었다고 합니다. 가버나움에는 이 백부장이 지은 것일지도 모르는 회당의 유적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이 회당이 굉장히 잘 지은 회당입니다. 기둥의 문양이 고급스럽고 화려하게 지어진 회당의 유적이 남겨져 있습니다. 이런 것을 통해서 볼 때에 이 백부장이 하나님에 대하여 믿음을 가지고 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건한 이방인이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백부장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보았고 엄청난 하나님의 능력을 가진 존재로 믿었습니다. 오늘 본문 7절 말씀에 보니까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8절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이 말씀을 보면 백부장이 자기의 종을 치료하도록 예수님을 집으로 초대하지 않는 것은 단순히 이방인의 집이어서 예수님을 불편하게 만들어 드리지 않기 위한 배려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백부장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믿었고 예수님의 능력을 믿었습니다. 백부장의 믿음이 얼마나 대단한지 자신이 감히 예수님을 볼 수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 앞에서 자신과 같은 죄인이 설 수 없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예수님의 얼굴을 뵐 수도 만날 수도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왜 이렇게 생각했을까요? 예수님이 하나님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백부장이 예수님을 경외하는 것이었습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밤새도록 물고기를 잡으려고 하였지만 잡을 수 없었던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때 수많은 물고기를 잡을 수 있었던 것을 경험한 베드로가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두려운 마음에 경외하는 마음에 자신은 죄인이라고 고백하고 자신을 떠나줄 것을 예수님에게 요청하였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보았습니다. 기적을 보기도 전에 백부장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히 예수님을 자신이 만날 수 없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신 것으로 믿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말씀만 하셔도 병자를 치유할 수 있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제자들 중에 누가, 유대인들 중에 누가 이런 믿음을 가졌습니까? 이 백부장의 예수님에 대한 이 믿음이, 예수님의 능력에 대한 믿음이 예수님을 놀라게 만들었고 예수님을 크게 기쁘게 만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믿으면 하나님의 능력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문제를 쉽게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을 온전히 믿고 신뢰하는 것은 부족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무한하신 능력을 온전히 믿고 신뢰하십시오. 그리고 이 백부장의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시고 백부장의 행위 받은 그 응답을 받으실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여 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신뢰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이라는 것을 저희들로 하여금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잘 믿고 신앙생활 잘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을 드리게 하시고 또 우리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응답을 받고 또 도움을 받고 해결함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코로나19 바이러스로부터 저희들을 안전하게 하시고 또 후손들을 안전하게 하시고 생업을 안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질병과 연약한 가운데는 우리 성도님들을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생업의 현장에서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시고 공급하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